자, 40번 요약이고, 자, 일단은 자, 볼게. 요약문하고 이 글에 맞춰 후반부는 뭐다 똑같다 이렇게 풀라리치 항상. 그지? 똑같아. 그래서 여기 잡고 여기 잡고 하고 전반부에 보통 요 부분에 나오잖아. 근데 좀 내려가 있어, 노란색이. 그지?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답은 그래서 몇 번? 3번. 그지? 그게 됐던 거야. 조금 시간이 걸렸던. 오케이? 읽고 근데 여기서도 읽으면 보통 다섯 개 중에 하나 나오잖아. 근데 여기는 secure도 있고 또 누구도 있어. 얘도 말이 아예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어. 얘는 안 되지만, 그지? 세 개가 남으니까 앞에 가서 하나 찾아야 되는데 앞에는 또 1, 2, 3 세 개가 있어. 세 개. 그지? 그래서 좀 시간이 요약치고는 좀 걸렸던 문제. 오케이? 근데 무조건 삼색으로만 다 끝난다 그래서 계속 주구장창 얘기하는 거니까 내년 수능도 마찬가지고 올해 수능도 마찬가지고, 그지? 똑같잖아. 지금 맨날 삼색으로만 한다 그랬잖아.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뭐 요약문 읽고 가는데 자, 재정적인 어떤 상황에서 뭐 때문에 reliance 의존, 외적인 뭐야, 외적인 펀딩 자금, 자금, 그지? 자금 지원, 자금 사정, 자금 사정, 자금 지원에 의존하기 때문에 재정적 어떤 상황에서 공연 예술은 어떤 예술이야? 독특하고 라이브한 경험, 살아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공연 예술은 청중을 어떻게 했니? 근데 그 청중은 그러한 경험을 소중히 여긴 사람이야. 그러니까 다음을 읽고 어떤 상황, 이 공연 예술은 어떤 상황, 재정적 어떤 상황이 있었니? 그다음에 청중을 어떻게 했니? 이거라고. 오케이? 여기서 retain 요거 잡고 잡으면 된다니까. 그리고 전반부 내려가서 하면 돼. 그지? 그렇게 풀었을 거야. 다음. 처음 해볼게 이거는. 그렇게 풀면 돼. 현대사회에서 공연예술 나왔지? 응? <clears throat> 공연예술은 형성한다. 독특한 범주를, 대중의 어떤 즐거움에 구별되는 어떤 독특한 어떤 범주를 형성한다. 뭐하는 대조적으로? 대량 분배. 그지? 대량으로 배포하는 것, 배포하는 것과는 대조로, 반대로, 그지? 뭘 통해서? 전문적으로 스테이지, 무대 설정, 그러니까 연출된 공연 예술의 매체를 통해서, 그지? 대량 배포와는, 응? 반대로, 그지? 응. 다르다고 이게. 다음. 건들 거 없고, 다음. 근데 그 공연에 연출된 공연, 무대 스테이지된 무대로 나온 그 공연 어떤 공연이냐? 기록되고 뭐 됐던, 출판되었던, 그지? 음. 자, 대조적으로 극장이나 발레, 서커스, 콘서트, 로데오, 스토리텔링은 다 뭐야?
공연 예술은 펼친다. 그들의 사인을, 몸짓을, 그지? 실제 공간과 시간에서. 그리고 참여시킨다. 누구를? 청중을. 아까 뭐라 했어? 청중 어떻게 했다고? 청중을 참여시켰다. 참여시켰다. 그 다음에 청중이 포함됐다니까 청중을 포함시켰다. 그 다음에 청중을 위해서 힘, 매력적인 힘을 유지했다. 그 다음에 청중에게 독특한 만족을, 충족감을 제공했다. 큰 맞는 거지 뭐. 그래서 확보로 봐야 돼. 그래서 그지? 응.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자, 이 공연예술, 이 파란색은 펼친다. 그들의 몸짓을 실제 공간과 시간에서. 그리고 참여시킨다. 청중을. 어떤 청중이야? 반응하는. 인지적으로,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현장에서. 자, performers and audience. 공연, 그러니까 이건 공연 예술 나타내는 거야. 공연을 실행하는 사람, 응? 공연가들과 청중은 포함되어 있다. 공유된 즐거움 속에 포함된 거야. 이 말은 청중을 포함시킨 거라니까. 그런데 가끔씩 좌절감이 일어났어. 어디 안에서? Boundaries of such ritual events. 그러한 의식적인 행사에서 행사의 그 경계 안에서 좌절감, 좌절감. 산업화되고 컴퓨터화된 문화에서 공연 예술은 경제적으로 unstable. 이 좌절감 받아주는 거지. 안정적이지 못했다. 왜냐하면 기관들, 어떤 them, 그 공연 예술을 유지하는 그 기관들이 점점 더 의존하기 때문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디에? 대중의 또는 기업의 펀딩을, 자금 지원을 여기 의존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연 보러 잘 안 간다고. 극장도 잘 안 가잖아요, 요새. 유튜브로 많이 보니까. 그제? 그러니까 돈 벌 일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손을 벌릴 수밖에 없는 거지. 그제? 그래서 여기는 어려움이 되는 거란 말이야. 재정적 어려움. 그제? 어려움, challenges. 맞잖아. 다음. 그러나 공연 예술은 유지한다. 그들의 힘, 매력의 힘을. 누굴 위해서? 크고 대중적이진 않지만 큰 청중. 이렇게 중간에 if가 들어오면 뭐지? 1번, 2번, 3번 뭐뭐라면, 2번 뭐뭐 인지 아닌지, 3번 비록 뭐뭐일지라도. 보통 2분의 뜻이지. 이렇게 중간에 컴마 컴마 찍고 나왔을 때. 그지? 그래서 큰, 그 다음에 massive, 대중적이지 않아. 그지? 대중적이지 않은 근데 큰 청중을 위해서 어쨌든 매력을 유지하게 해준다고. 청중의 매력을 준다. 청중을 참여시키는 거야. 그지? 근데 그 청중들은 prize, 소중히 여긴다. value랑 똑같습니다. value.
그들의 경험적, 그래서 experience가 경험, experiential이니까 이거 뭐야? 체험적 그리고 위험을 loaded한 위험 부담이 있는, 위험 부담을 따르는, 그 다음에 one time 한 번뿐인 사건의 quality를 소중히 여깁니다. 또 소중히 여기는 청중인데 그 청중 소중히 여긴다. 어떤 공연 예술이 offered 제공하는 전통적이고 지역적인 문화에서 공연 예술은 여전히 살아있고 제공한다. 청중에게 provide A with B 무엇을? 독특한 충족감을 준단 말이야. 충족감을 준다 이 말은 충족감에 참여시키는 거야. 그지? 더 작은 규모, 즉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한 institutional 제도적인 어떤 세팅 상황에서. 그지? 요약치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지?